자, 모두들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선호 무엇을 산호의 선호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인물 중 하나가 바로 이준석 씨죠. 이준석 씨가 이제 국민의힘에 과연 어떻게 되는지 보면서 최근 넥스트아이도 굉장히 많이 움직이는데 이제 뭐 과연 당대표가 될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최근에 뭐 대권 선호도 여론조사에서 뭐 첫 등장을 하면서 요즘 이준석이라는 인물이 갑자기 뜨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테마주로서 이제 뭐 넥스트 아이라는 종목이 오늘장에서까지 계속해서 단기적으로 최근에 급등세를 대략적으로 이제 100% 정도 급등세를 나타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오늘 여러분들에게 지금까지 시장에 공개되지 않았던 이 종목들, 지금까지 시장에 공개되지 않았던 종목들 중에서 이준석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을 가지고서 갈 만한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뭐 사실은 뭐 이 종목 자체가 사실 뭐 제가 오늘 뭐 썸네일에 아마 이제 이준석 관련 수혜주로서 300% 목표 수익을 본다고 해가지고 좀 많은 분들이 기대하실 수도 있는데, 늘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차트 맹신자입니다. 그리고 사실 이게 저도 TV 방송이나 과거에 TV 방송이나 뭐 아니면 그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한테 이제 알려드릴 때 그냥 이 종목이 이쁘니까 사세요 하면 많은 분들이 저거 미친놈 아닌가 그 생각을 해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내용을 붙이다 보니까 굳이 이제 연관을 지으면 이준석 씨와 엮일 수도 있다라는 거고, 사실은 차트가 너무 이뻐서 차트가 이제 여러분들이 잃을 자리는 아니어서 늘 말하지만 저는 제가 세상에서 믿는 신은 차트의 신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 종목은 바로 AMP라는 종목이에요. AMP라는 종목이고, 사실 AMP 같은 경우는 뭐 이준석 씨와 연관을 크게 지을 만한 내용을 찾는다라고 하면 어려워요. 뭐 특징주, 사실 이 종목 자체 이슈가 없어요. 이슈가 없어요. 특징주를 검색했는데도 안 나온다. 그럼 이 종목은 진짜로 보통의 종목들은 그냥 아무거나 그냥 갖다 찍어가지고 뭐 특징주를 찍으면은 바이오코와 코로나와 관련해서 질병관리본부 긴급 승인 뭐 이런 거 뜨면서 뭐든 나와주면서 미래엔터 뭐가 있어요. 이 종목들이 급등했던 이유가. 근데 AMP 같은 경우는 특징주를 검색했는데 아무것도 없어요. 나오는 게 없어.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이런 종목이야말로 뭐냐? 너무 깨끗해서 작업하기 쉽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나중에 아무거랑도 엮이지 않았기 때문에 말 그대로 백지야. 검은 물만 들이면 그냥 완전 검해지는 놈이기 때문에 그냥 조금만 살을 붙여서 작업하기 쉬워지는 종목이 이런 종목이고, 그러다 보니까 이런 종목이 사실 작업을 할 확률이 좀 크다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제가 굳이 이준석이라고 한 이유는요, 사실 이것도 확실한 건 몰라요. 근데 가끔 여러분들 심심하면 검색해보세요. 심심하면 누군가가 이제 이런 팍스넷 이런 데 가가지고 그냥 AMP 갔는데 누가 이준석, 막 이준석 나오잖아. 막 이준석 관련 테마라 붙어 있잖아. 누군가가 이준석이라 계속 이렇게 이게 찌라시든 말든 안 중요해요. 이준석이랑 안 엮였는데 누군가 계속 붙이고 있다. 그럼 이 종목은 뭐 그 조만간이 됐든 뭐가 됐든 이준석으로 엮일 확률도 크다는 거고, 그게 아니어도 사실 뭐 이준석 씨와 엮이면 좋은 거고, 아니어도 이 종목은 갈 확률이 크다. 그냥 좀 차트적으로 봐도 먹고 나는 확률이 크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. 그래서 AMP 같은 경우는 이제 차트가 너무 이뻐서 늘 얘기했지만 과대낙폭. 아유, 너무 이쁜데 과대낙폭. 낙폭을 키우는 구간에서 주식을 사 먹을 수 있기 때문에, 자, AMP를 이번에 오늘은 이제 AMP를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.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고, 그래서 AMP 같은 경우는 이 종목도 역시 뭐 1차 매수는 1,700원 이하에서 하면 됩니다. 수 1,700원 이하. 2차는 1,500원 이하. 한 1,450원 이하. 그래서 평단가는 사실 1,500에서 1,550원 정도로 맞추면 좀 아름다울 것 같아요. 그리고 손절가 같은 경우는 손절가는 1,200원을 잡아주시고요. 그리고 이 종목의 목표가는 사실 엄청나게 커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종목 목표가 10,000원까지 열려있다고 얘기하고 싶지만 일단 현실적으로 여러분 잘 못 가져갈 것 같으니까 1차 목표가는 그 3,000원, 그리고 2차 목표가는 한 5,000원까지 잡아드리고, 5,000원까지 잡아드리고, 이 종목이 정말로 나중에 시세 탄력을 제대로 받았을 때는 열린 자리가 7,500에서 10,000원, 15,000원까지 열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AMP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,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종목들 중에서 급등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. 근데 늘 말하는 게 바로 갈 수도 있고 천천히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수익 구간이 나면 수익 실현하면서 가져가시라. 5%가 됐든 10%가 됐든 여러분들은 저와 계속해서 이게 뭐 장중에 실시간 브리핑이 안 되는 만큼 꼭 수익 실현하시면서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AMP라는 종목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선호 무엇을 사는 선호였고요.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